우리가 사는 환경을 더 맑고 깨끗하게 24시간 365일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나 함께하는 에너지. 고객과 함께한 20년, 따뜻하고 행복한 더 나은 미래, 행복한 에너지 세상을 만듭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 1, 2차 석유 파동을 겪으면서 에너지가 국가적인 문제로 대두되었던 1985년, 부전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던 그때 작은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1985년 11월 1일 한국지역난방 주식회사의 출범. 그것은 희망이었습니다. 출범 후 최초 열공급 예정일인 1987년 11월. 하지만 인력과 기술, 자본의 부족으로 정상적인 열공급을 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가 에너지 문제는 우리가 해결한다는 사명감과 우리가 하나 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굳센 믿음이 있었기에 우리는 모든 난관들을 하나씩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시민들의 불편 해소를 위해 한밤중에 열배관 공사를 하고 한강의 물살을 헤치고 배관을 매설하는 등 숱한 난공사를 수행하며 한편으로는 국내 환경에 적합한 지역난방 기술을 연구하고 정립해 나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역난방이 무엇인지도 모르던 그때 우리는 여의도, 이촌동, 반포 지역의 기존 아파트와 열수구 계약을 하기 위해 눈물겨운 영업활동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창립 2주년이 되던 1987년 11월 16일 드디어 우리는 여의도, 이촌동, 반포 지역의 기존 아파트에 지역난방을 최초로 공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에너지 산업에 있어 획기적이고 새로운 전기였으며 미래 한국지역난방공사가 걸어갈 대장정의 첫걸음이었습니다. 1989년 부동산 가격 폭등에 따른 정부의 수도권 200만 호 주택건설 계획 발표. 이것은 우리 공사가 지역난방 전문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커다란 기회가 되었습니다.
지역 난방의 에너지 절약과 대기 환경 개선 효과, 그리고 숱한 악조건 속에서도 성공적으로 수행한 남서울 사업을 대외적으로 인정받은 우리 지역난방공사는 분당, 평촌, 산본, 일산, 부천 등 수도권 5개 신도시 지역에 대한 지역 난방 사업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짧은 공기와 5개 지역 사업을 동시에 진행해야 하는 적지 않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성장 기반 마련이라는 목표를 위해 전 임직원들이 한마음으로 노력한 결과 1992년 8월 분당 안양 열공급 시설을, 1993년에는 고양, 부천, 강남 열공급 시설을 차례로 준공하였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노력은 남서울 지역에 한정된 사업 영역을 수도권 50만호로 대폭 확대하여 국내 최대의 지역난방 전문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게 한 소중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남서울 사업과 수도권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우리 공사는 1992년 집단에너지 사업법에 따라 상법상의 주식회사에서 지역난방 사업을 전담하는 공공법인으로 전환되었으며 1994년 정부의 자본 참여를 통해 명실공히 국가에너지 사업의 한 축을 담당하는 공기업으로서의 위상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어 대구, 수원, 청주 등지에 우리 공사 자체 열병합 발전소를 건설하여 지역 난방을 공급하게 됨으로써 수도권을 넘어 지역 난방 사업의 본격적인 전국화 시대를 열어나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1993년 세계 유수의 업체들을 물리치고 중국 청도시 환경개선 사업 기술 영역을 수주하여 우리나라 지역난방 기술력을 세계에 널리 알렸고, 1996년에는 합작법인 중국 진항도 동화열전유한공사를 설립함으로써 세계 속의 지역난방 전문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가 시작되면서 우리 지역난방공사 또한 커다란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정부의 공공부문 개혁 정책과 민영화 방침에 따른 구조조정의 거센 회오리 속에서 우리는 조직 축소와 인력 감축이라는 크나큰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1998년 당시 10처 5실 13지사이던 조직은 6처 2실 9지사로 대폭 축소 개편되었고, 2001년에는 안양과 부천지사를 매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조조정의 과정에서 우리는 200여 명에 이르는 소중한 동료들을 떠나보내야만 하는 가슴 아픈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의 외부 경영 환경에도 우리의 생존을 위협하는 커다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에너지 산업 부문에 대한 경쟁체제 도입이라는 정부 정책에 따라 그동안 우리가 전담하여 수행해온 지역난방 사업에도 본격적인 경쟁의 시대가 도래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공사의 앞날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불투명한 상황이었으며 이에 따라 우리들의 굳은 믿음까지도 흔들리던 실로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극한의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하여 모든 노력을 다해 나갔습니다. 타 사업자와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신규 사업 추진을 위한 눈물겨운 노력을 통하여 상암, 용인 동백, 화성 동탄, 송도, 파주, 판교 지역에 대한 사업 허가를 차례로 받게 되었으며 기존 지역에 대한 수요 개발도 지속적으로 추진하였습니다. 또한 변화하는 에너지 산업의 흐름을 읽고 전기 사업에 능동적으로 참여하여 전력시장에 안정적으로 진입하였고 이제 화성 동탄, 파주, 판교 지역의 중대형 열병합 발전소를 건설하면서 본격적인 전기 에너지 사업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우리 모두의 노력은 우리 공사를 전국 12개 지사에서 79만 호의 지역난방을 공급하는 세계 최대의 지역난방 기업으로 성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지역난방사를 대표하는 우리 지역난방공사의 영광스러운 기록인 동시에 세계 속에 우뚝 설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인 것입니다. 창립 20주년, 제2의 출범을 맞는 우리 지역난방공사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인 신규 사업 추진과 CES 사업 등의 사업 고도화를 통하여 지역난방을 더욱 확대 보급할 것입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 활용사업, 전기사업 등 관련 에너지 분야로의 사업 다각화를 통하여 인류를 행복하게 하는 에너지 세상의 리더로 거듭 태어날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 모두는 지속적인 경영혁신과 윤리경영, 그리고 고객 만족 경영을 실현함으로써 고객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21세기 초일류 에너지 기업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지역난방공사 사장, 임직원 그리고 직원 여러분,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역난방공사는 그동안 지역난방공사 확대를 통해서 많은 에너지를 절약하였고 또 이 대기 오염을 없애는 등 지구 협약에 크게 기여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고유가 시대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의 역할이 더 크다고 하겠습니다. 많은 발전을 기대합니다.
지역난방공사 임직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지역난방공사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20년 동안 지역난방공사에서 80만 세대에 대해서 난방을 하게 되는 과정에 여러분들의 고생이 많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지역난방공사가 이 20년 동안에 공급하는 과정에서 에너지 분야에서 여러 가지 획기적인 계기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국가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에너지를 절감했을 뿐만 아니고 난방이라는 새로운 에너지 공급 시스템을 갖춘 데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역난방공사는 이런 난방을 계속 확대할 뿐만 아니고 CS라든지 냉방까지 공급 시스템에 주요한 역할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앞으로 지역난방공사의 무궁한 발전과 임직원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이기를 기원드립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 창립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창립 이래 집단에너지 사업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오신 데 대해서 경의를 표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한국전력과 함께 여러분이 추구하시는 행복한 에너지 세상을 만드는 데 함께 노력하도록 합시다. 또한 오늘을 계기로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세계에 우뚝 서는 에너지 기업으로 도약하실 것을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창립 20주년을 맞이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며 그동안 에너지 효율 향상에 앞장서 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지금 선진국에서는 에너지의 합리적 사용과 환경보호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지역난방공사가 에너지 효율 향상과 환경 개선에 앞장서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데 중요한 디딤돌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세계 일류 에너지 기업으로 우뚝 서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원하면서 창립 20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출범 20년, 고객과 함께 호흡하고 성장해온 우리 한국지역난방공사는 미래 에너지 산업을 선도하며 우리나라 에너지 산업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미래 에너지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 인류의 보다 풍요로운 삶을 생각하는 기업, 해피 에너지. 이것은 에너지를 통해 인류에게 따뜻함과 행복을 주는 우리 한난인 모두의 약속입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